청소는 해도 해도 끝이 없고요. 조금이라도 더 쉽고 효과가 좋은 방법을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주변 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청소 방법이나 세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저도 천연세제부터 화학세제까지 정말 다양하게 쓰는 편인데요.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세제가 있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어요. 물때제거제 물때 일일구예요. 제품 이름에서부터 강력한 효과가 느껴지시죠? 물때 일일구는 세척제와 방청제 전문기업 정우케미칼에서 출시한 클리너예요. 정우케미칼은 녹 제거나 방지 제품으로 이미 품질을 인정받은 기업인데요. 그 노하우를 그대로 물때 일일구에 담았어요. 물때 제거 효과는 당연히 좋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용이 간편하고 더 빠르게 청소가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청소 시간이 길어질수록 청소가 점점 더 힘들고 귀찮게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쉽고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마무리하려면 그만큼 효과가 좋아야겠죠? 또 세제랑 같이 사용하는 도구가 너무 찰떡이에요. 수많은 집안일 중에서도 청소는 장비빨 아니겠어요? 아무리 세제가 좋아도 장비가 뒷받침이 안 되면 효과를 백 퍼센트 발휘하기가 힘든데요. 도구 하나하나 버릴 게 없어요. 샤워 부스나 거울, 수도꼭지 등 물때가 낀 곳은 어디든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동차 석회 물때 제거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가장 먼저 사용한 곳이 샤워부스예요. 샤워부스는 청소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유리가 뿌옇더라고요. 또 비눗물때는 수세미로 닦아도 잘 지워지지가 않아서 못 쓰는 카드로 긁어냈는데요. 물때 일일구 뿌리고 스크래퍼로 긁어내니까 훨씬 간편하고 힘들게 닦지 않아도 깨끗해졌어요. 보통 세제를 뿌리고 닦기 전에 때를 불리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기다릴 필요 없이 뿌리고 바로 긁어내도 비눗물때가 말끔히 벗겨지더라고요. 수도꼭지나 샤워호스도 물때 일일구 뿌리고 브러쉬로 닦아주시면 돼요. 오염 상태가 심하지 않으면 물때 일일구 뿌리고 물로만 헹궈내도 충분하고요. 거울이나 타일 등의 물때는 물때 일일구 뿌리고 스크래퍼로 긁어내거나 브러쉬로 닦으면 바로 지워져요. 간혹 오염 상태가 심한 물때는 여러 번 뿌리고 닦아도 지워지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땐 물때 일일구 뿌리고 휴지나 키친타월로 삼십 분 정도 덮어두었다가 닦아주시면 돼요. 틈새 브러쉬나 칫솔 브러쉬는 써보면 아시겠지만 그립감이 좋고요. 크게 힘들이지 않고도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아주 좋아요. 좁은 틈이나 줄눈, 굴곡진 곳까지 청소가 수월해요.
물때칼은 원터치로 날을 교체 및 고정시킬 수 있고요. 여분의 칼날도 들어있어요. 칼날이 날카로운 만큼 안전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안전하게만 사용하면 평평하고 넓은 공간의 물때를 제거할 때 최고예요. 그리고 수세미 볼과 실리콘 브러쉬도 있어요. 실리콘 브러쉬는 너무 귀엽죠? 촘촘하고 부드러운 실리콘 돌기 구조로 자동차의 석회물을 제거할 때 사용하면 도장면에 흠집이 나지 않고요. 수세미 볼은 보기에는 철 수세미처럼 보이지만 연약한 소재에도 사용 가능한 표면 손상을 최소화한 재질이에요. 도구에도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죠? 세제랑 같이 사용하는 도구도 이렇게나 신경을 썼는데 세제는 어떻겠어요? 이 제품에는 고함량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어요. 저도 청소할 때 구연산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일반적인 구연산의 청소 효과를 엑기스만 모아놓은 딱 그 느낌이에요. 이렇게 강력한 효과를 내면 왠지 안전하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물때 일일구는 안전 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세정제, 제거제 신고 기준을 동시에 합격한 제품이고요. 소비자가 직접 검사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업계 최초로 시험 성적서를 공개했어요. 자신있게 공개하는 만큼 안전에 있어서는 믿고 사용하셔도 돼요. 단, 산성의 구연산이 고함량으로 함유되어 있어서 분사 시에 다소 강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환기와 마스크 착용을 권해드릴게요. 사실 이건 다른 화학세제를 사용할 때도 기본으로 체크하는 사항이긴 하죠. 산성 계열의 물때 제거제는 많이 있는데요. 같은 산성 계열이라도 물때 일일구는 달라요. 수도꼭지나 거울, 타일 등의 데미지는 최소화하면서 물때는 확실하게 제거해줘요. 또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안전하지 못하거나 사용법이 어려우면 잘 안 쓰게 되는데요. 이건 꼭 한번 써보세요. 뿌리고 긁어내고 뿌리고 닦고 욕실이나 주방에서 이걸로 해결 못할 물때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긋지긋한 물때 고민 물때 일일구로 해결해보세요.